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오 분 이야기 돈오야의 김진입니다. 오마하의 현인 워렌 버핏 버크셔 해서웨이 회장이 지난달에 일본 오 대 상사 지분을 육십억 달러, 약 팔조를 매수를 했죠. 일본 경기 회복을 조심스럽게 예상했고 종합주가지수는 종합상사지수는 최고치를 나왔죠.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중국의 reopening 효과가 생각보다 더디게 나왔고 그러자 아시아로 들어왔던 글로벌 자금들이 인도와 일본에 들어가 있죠. 그 결과로 니케이 지수가 삼만 삼천으로 천구백구십 년도 이후 삼십삼 년 만에 최고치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엔데믹 덕분에 이제 관광도 호황을 이루고 있습니다. 삼월에 외국 관광객 숫자가 백팔십만 명으로 일 년 전에 열 배가 됐다고 합니다. 결국은 소득 증가가 되고 소비 투자가 회복이 되고 디플레이션에서 빠져서 지난 잃어버린 삼십 년에서 벗어나지 않냐 이런 생각도 되고 있습니다. 특히 일, 사분기 경제성장률이 우리 세 배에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비자 물가 상승률도 삼에서 사 퍼센트로 지난 구십 년대 일 퍼센트밖에 안 돼서 디플레이션에서 벗어나지 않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내각부에서 최근 발표한 사월 경기 판단 조사도 삼 개월 전에 비해서 현장 판단 지수가 오십사 점 육으로 상승하고 있고요. 코로나십구 이 사태로 사회경제 정상화로 소비가 늘고 체감 경기가 좋아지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가계 동향 지수뿐만이 아니라 inbound도 증가해서 국내 수요도 고단감이 높은 가동 수준으로 변화하고 고객의 마인드가 높아지고, 좋아지고 있다라고 이제 업계 현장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삼 개월 후에 경기 동향에 관한 이 질의 결과 장내 판단 지수가 일 점 육 포인트 상승하고 있지요. 그 결과 이제 인플레이션이 이제 계속되고 주가는 이제 거품이 되지 않냐 이런 우려도 있고 있습니다. 즉 일본 경기의 비관론이 만만치 않은 거죠. 특히 이제 엔저로 인해서 뜨거운 감자로 인해서 통화 가치가 더 약화됨으로 인해서 국제 경쟁력이 이제 일시에 무너지지 않냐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성과는 알 수는 없지만 현재 일본은 아직 아이티 혁명이 올라타지 못한 상황입니다. 지금도 사무실에서 도장과 팩스를 찍고 관공서에서는 플로피 디스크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용카드도 받지 않는 점포가 있다고 얘기합니다. 국가 경쟁력 순위에서도 디지털 기술력에서 육십삼 개국에서 육십이 위죠. 그리고 유엔 글로벌 혁신지수는 십삼 위로 한국이 육 위보다 한참 아래에 있죠. 일본의 통화정책이 제한적으로 통화긴축을 하지 않고 계속 팽창하고 있는 그런 문제점. 그것이 이제 잘못되게 되면 일본 엔화가 단순히 휴지 조각으로 된다는 이런 우려도 있죠. 그러나 최근에 일, 사분기의 경제가 비상한 것을 보면 일본 경기도 그렇게 선진국 경제로서 쉽게 가라앉지는 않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결국 우리 경제가 이런 비관론과 낙관론 사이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 일본을 이용해서 더 발전할 수 있는가, 그 모색하는 것이 보다 우리 현명한 조치가 아닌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